잠시 후 한글속기 삼 급 논설체를 낭독하겠으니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사고 당일부터 현장에서 유가족과 추모객의 불편을 덜어주고자 통신방송 분야의 지원을 지속하고 있다. 특히 많은 사람이 몰릴 것에 대비해 공항과 합동분향소, 무안종합 스포츠파크의 이동통신 삼 사와 함께 휴대전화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이동기지국 차량 오 대를 배치하고 통신장비도 증설했다. 또한 유가족 등이 불편함 없이 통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무료 와이파이 설치 제공, 휴대전화 충전, 보조 배터리 지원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한편 정부는 추모 과정에서 유가족이 생계곤란을 겪지 않도록 저소득 유가족에 대한 긴급생계비 지원과 건강보험료 육 개월, 경감, 국민연금, 보험료 일 년, 납부 예외 적용, 통신방송 요금 감면 확대도 함께 지원할 예정이다. 아울러 가족을 잃어 남은 가족에 대한 돌봄이 어려운 유가족에게 국민들이 모아주신 사회복지공동모금의 특별성금을 활용해 기본 돌봄, 가사 이동 지원, 아동 돌봄 등 서비스를 삼십 일 내 최대 칠십이 시간, 일 최대 팔 시간 제공 등의 긴급 돌봄 서비스를 제공한다. 최 권한대행은 어제 국무위원들과 함께 무안 합동분향소를 조문하고 유가족의 목소리를 청취했다면서 관계부처는 통합지원센터를 중심으로 현장 유가족의 불편함을 세심히 살피고 유가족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한 추가적인 정부 지원 방안도 검토해달라고 당부했다. 지금부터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팔 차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국무위원들과 함께 무안 합동분향소를 조문하고 유가족분들을 뵙고 왔습니다. 어느 때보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유가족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아픔을 함께해 주시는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어제부터 희생자분들의 발인이 시작되었습니다. 복지부와 지자체는 유가족 희망에 따라 일시에 장례가 집중되더라도 장례식장 및 화장시설 이용에 불편이 없도록 수급 상황을 면밀히 살펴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한 상심에 빠진 유가족 건강 회복을 위해 무안공항 현장에서 의료진료소, 한방진료소, 수액실 등도 세심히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추모 과정에서 생업을 뒤로 하실 수밖에 없는 유가족들의 어려움은 커지고 있을 것으로 짐작됩니다. 정부는 저소득 유가족에 대한 긴급생계비 지원과 함께 건강보험료 육 개월 경감, 국민연금 보험료 납부 예외 일 년 적용 등 이번 사고로 생계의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유가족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합니다. 또한 유가족분들을 위한 추가적인 정부 지원 방안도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가족을 잃은 슬픔에 남은 가족에 대한 돌봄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정부는 오는 육 일부터 이번 사고로 인해 긴급하게 돌봄이 필요한 유가족에게 긴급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기본 돌봄, 가사 이동 지원, 아동 돌봄 등 서비스를 삼십 일 내 최대 칠십이 시간, 일 최대 여덟 시간 제공합니다. 어르신이나 자녀 등 가족에 대한 돌봄 등이 필요한 유가족들은 공항 내 접수처나 긴급 돌봄 대표전화 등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번 서비스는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서 특별 모금한 성금으로 지원됩니다. 성금을 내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미 간의 비행 기록장치 분석 협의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교통안전위 분석 관련 국토부는 운송시기 방법, 소요시간 등에 대한 협의를 조속히 매듭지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국내 현장, 증거수집, 음성기록장치 분석 등도 조속히 완료하기 바랍니다. 정부는 무안공항 현장의 통합지원센터를 통해 장례, 숙식, 법률보험, 심리안정 등 다양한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삼십여 개 기관에서 나온 인력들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으나 유가족들께서 느끼시기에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